짠.
세상에. 어, 차 온다.
어디?
니 뒤에.
제 카톡이 자꾸 오고 있는데?
누군데? 서요?
아니요? 모르겠어요.
아, 니거?
네.
내 건데.
아, 친구들이네.
아, 오늘 집에 내 방에 벌레가 나온 거야. 근데 진짜 이따만 했어, 진짜.
어떡한다고?
이따만 했는데, 진짜로.
어.
이따만 했는데, 하늘소? 하늘소도 아니고.
아.
뭔가 여튼 그거였는데.
아.
에프킬러를 엄청 뿌렸어. 그래서 죽었는데 기로했는지 모르겠어.
에프킬러 엄청 뿌리면 하얗게 된다, 이거.
어, 그래서 그 부위가 다 하얗게 됐어. 살아있으면 어떡해?
응?
살아있으면 어떡해? 기어댕기면 어떡해?
그럼 뭐 안타까운 거지.
나 못 잡고 나왔어.
저희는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어디 사람들이 나오는 곳으로 숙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에. 저번에 여기서 엄마랑 젓갈 샀어요.
아, 진짜? 젓갈 맛있어?
맛있었어.
우리도 찍자.
세상에? 못하겠다. 되게 유튜버들 엄청 대단한 것 같아. 어떻게 혼자 다니면서, 아니 근데 어떻게 혼자 다니면서 그러지?
우리도 유튜브 하자.
얘 삼각 끌리고 다닐 거 아니야.
어, 역광.
내가 나오면
역광인데?
앞머리 왜
아왕왕왕왕왕.
이틀, 응?
원래 덴탈만 끼다가 KF 꼈어.
덥다 아니야?
어. 근데 쌤이 이제 그거 끼지 말라며.
맞아. 근데 이것도 덴탈이야? 이건 덴탈 아니지? 덴탈이야.
아닐걸?
아니지.
그거 부직포 말하는 거야?
오늘 아침에 머리 감고 왔어.
어, 저도요.
왜냐면 이틀 동안 못 감기 때문에 최대한 가까이 감아야지.
<laughs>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다 와갑니다.
그래도 2층 주차장에 나가서 더운 데서 기다려야 되죠. 아, 오늘 햇빛이 없어가지고.
햇빛? 오늘 좀 날씨가 흐리긴 하다.
맞아. 비 올 것 같아.
어떡해. 아프면 어떡하지?
편집 다빈 시킬까?
<laughs> 올라왔고요.
전화가 와가지고 잠깐 끊겼네요. 아! 예. <laughs> 어, 우연히 만나버렸네?
어? 주작 아닙니다.
어, 어?
여기 있었네.
주작 아니야.
<laughs> 근데 니네 이거 들고 왔어?
아, 그거 안 받았어.
에?
아, 이게 프린트를 해준 사람도 있고 안 해준 사람도 있대.
진짜?
어어어.
아, 나 확실히 몰라서. 아, 주연씨가 그래서 없는 게 맞구나.
야, 근데 단체로 왔으면 다 해주지 않을까?
나 방금 이쪽에서 내려서 이렇게 들어왔어.
맞다.
<laughs> 엄마가 여기 내려줘가지고 어차피 돌아서 이렇게 나간다고.
아, 진짜? 아, 근데 여기 야, 이거 더운데?
그러니까
야, 안에 있을래?
그래, 안에 있어도 돼. 그래.
야, 일반인도 찍는 거 아니야?
어? 선생님들이다. 뭐 쌤들이야?
조민영 쌤.
어떡해? 나 못 찍겠어, 쌤 있어서.
우리 반 쌤이. 근데 왜 우리 반 말고는 없니?
등교하다가 잘못 붙여가지고.
어?
안녕하세요.
선생님 유튜브 하시면 안 되는데.
어, 뭐지? 윤현수 왜 벌써 왔지?
와, 너 왜 이렇게 뜨거워?
왜?
너 우리보다 일찍 왔지? 분명 오면서 만났는데.
왜? 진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줄을 서시오.
건강 괜찮으십니까?
어?
건강 괜찮으십니까?
어.
다행이네요.
어, 뭐야, 이거 완전 부드럽다.
젊은 너희가 걱정이다. 그지? 시원해.
네, 얼굴은 안 돼요.
이미 나왔어요.
으이.
지금까지?
감사합니다. <laughs>
뭔데?
김진서.
동의서.
아. 진서씨, 2차를 맞게 되었는데 소감은? <laughs>
일단 아프다고 해서 <laughs> 긴장이 되는데요.
네?
하지만 저에게는 타이레놀이 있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그러면 강채연 씨, 2차를 맞게 되셨는데요.
저요?
네.
아프지 않을까 싶어요.
아플까요?
열이 날 것 같아요.
맞아, 열 나겠죠?
내 친구는 3일 동안 38.8 혜원아.
혹시
지연씨.
38.3.
지현 씨, 촬영 괜찮으세요?
예? 예?
촬영 괜찮으세요?
아, 아니요?
지현 씨, 2차 접종을 하게 되셨는데 혹시 소감이 어떠신지요?
예. 예. 아, 저도 어제 화원고 애하고 상서고 애가 맞았거든요.
네.
근데 그 한 명은 새벽에 너무 아파가지고 계속 열나가지고
그래. 2차 때도 아프다 하잖아, 화이자.
예, 힘들었고, 한 명은 지금 아파갖고 못 움직이겠대요. 약간 그런 후기가 있습니다.
아, 근데 오늘 우리 학교에서 다 왔네, 곧.
그러게. 태우쌤도 계시고. 영구쌤이랑 전유민.
네?
쌤들 다 화이자 맞으시나?
아, 나도 화이자.
아,
근데 왜 백신 맞고 샤워하면 안 돼?
주사 구멍에 물 들어가잖아.
그거 감염, 아니, 약간 그런 거 아니야?
어.
그럼 여기만 안 들어와 보네?
근데 반장님은 화이자 말고 딴
등록하면 안 되나?
아, 그거는 뭐 되지 않을까?
거 맞으셔가지고
반장님 아스트라 맞으셨다. 6월달에 맞.
10주 기다려야 된다고.
어.
8월 30일에 맞으.
아, 옛날에 우리 아빠 다리 수술, 아니, 발 수술했을 때, 막 끼는 수술 이런 거 있잖아.
응.
그런 거 했을 때 발에 이렇게 랩 짜고.
아, 뭐 많이 떨어졌어요.
어.
1시부터 접종 시작이래요.
1시부터요?
네. 그럼 우리 여기서 20분을 기다려야 되네요.
지금 몇 시죠?
42분 예상.
12시 43분.
깎았어. 민지가 왔어요.
맞으려면 아직 한참 남았습니다.
마피아 게임에서 나를 계속 몰아갔던 민지예요.
어? 민지씨!
<laughs> 저 유튜버라고요. 아이고. <laughs> 아이고. 저희 뭐 할까요?
야, 재밌는 썰 좀 풀어보자.
재밌는 썰?
어우, 매야.
썰 따위는 없어요.
네?
썰 따위.
네?
네.
그런 거 같은데? 서부장쌤이다.
다시 킨 유튜브. 오승은 씨, 2차 접종하게 되셨는데 소감이 어떠신지요?
배 아파서 마라탕을 별로 못 먹었다는 게 너무 슬프네요.
아, 많이 못 드셨어요?
네, 배가 아파요.
이런 이런. 본인 거 맞는지 확인하래요. 맞아요? 다행이네요.
끄세요.
끝이라고요?
꺼요.
꺼지라고요? 말 좀 심하시네요.
끄라고요. 이거 봉투로 들어가.
꺼지라니요.
에어컨 꺼진데도 계속 그러더니만.
뭐 꺼지란 말 되게 좋아하시네.
맞아요.
사과하세요.
그냥 카메라 렌즈를 막 쳐봐.
<laughs>
아니, 잠깐만, 공격성을 보이는.
야, 이거 썸네일.
공격성을 보이는 승은
일로 와보세요. 마피아 한판 합시다, 저랑.
지금요?
네.
갑자기요?
일단 투표하겠습니다.
얘가 어디 가는데?
네?
어디 가는데 지금?
정해요?
봐.
정해는 연락이 없는데. 자.
야, 뛰어.
아, 힘든데.
뛰어, 뛰어.
신발 신고 있어. 자,
어디 가세요? 12요.
처참해진 곰돌이.
어?
안 돼. 제가 밟아버렸어.
<laughs>
야, 10, 10, 이거 10배. 줌, 이거. 기다려봐봐.
진정하지 말해봐.
10배 이렇게, 이거 뭐야, 줌인, 줌아웃.
줌.
아.
줌인? 10배 하면, 10배, 10배 하면 얼마나 벌 수 있지?
해봐.
약간 볼 게 없어. 야, 나 약간 이상한 거 찍고 있는 것 같아. 빨리 너, 빨리 들고 가라.
근데 햇빛이, 너 지금 빛을 어디다 맞춘 거야? <laughs> 어이, 깜짝 놀랐네. 네.
아, 뭐야, 나 찍고 있어?
그래. 문예은이다. 문예은 씨, 마라탕 드시고 오셨다면서요?
아, 진짜? 아침부터?
채연 씨 마라탕 드시고 오셨어요? 아니에요, 그쪽은?
양채연 씨, 아침 뭐 드시고 오셨어요?
448번이에요.
아, 그래요?
뭐 먹었대?
나? 너 뭐 먹었어?
네, 네, 네.
못 들었어.
집에 가만히 있으래. 저 아무것도 안 먹고 왔어요.
때는 가격가운 움직임 하지 말라고.
네.
심장에 무리 올 수도 있고.
심장?
학교에서 놓치면 안 되겠다.
Heartbeat. 야, 나 공부하면 심장 뛰는데 공부도 하면 안 되나?
하루라도 눈총을 안 맞으면 심심하지?
네?
내 눈총
심장에 물이 있다고 과격한 움직임을 하지 말래.
<laughs>
아니야.
뭐?
어?
나 안 찍잖아. 니 찍잖아.
야, 초상권 어떡할 거야?
어, 이거 화질이 안 주현지 씨,
야, 초상권 어떡할 거냐고.
앞머리 해명해 보시죠.
앞머리 다듬고 왔어요.
지금 1차 때랑 지금 스타일이 달라졌는데, 지금.
나름 만족하시는 중.
아, 그렇습니까?
앞머리에 대해서.
받아주세요. 야, 근데 여기 있으면 찍을 게 없어, 맞지?
카메라 신경 쓰다가
<laughs> 아, 나 이 안에 넣었어. 나 꾸겨졌을걸? 어, 야, 나 주민등록증 나왔어. 주민등록증 나왔어.
괜찮아, 아무도 안 봐.
그렇긴 해.
어찌라고요?
거의.
처음 봐요?
손톱 왜 이렇게 기시죠?
야, 이쪽
언제 자를 거예요? 뭐라고?
뭔 소리야?
이쪽 지금 오늘 세상에 처음 나오셔서 바람을 처음 맛보고 계시세요.
진짜? 어, 야, 쟤네 뭐 먹어? 맛있겠다. 계란 쿠키를 먹고 있어. <laughs>
저 어제 노예 3명을 얻었어요.
누구, <laughs> 나도 있잖아, 잠시. <laughs> 그거는, 아니에요. 그건 인권 침해라고 생각합니다.
사인 하셨잖아요.
아, 사인을 먼저 하고 계약 내용을 적으시면 어떡합니까?
어쨌든.
여기 노예 1. 아, 근데 얘 아닌가? 지연인가?
네,
진서지? 진서야, 너 노예지?
네? 아니요?
너 노예 1이고, 다빈이가 2고요. 제가 3이에요.
양궁 국가대표시잖아요.
맞아. 나 대한민국 적고 싶었는데 얘가 계속 뺏어가지고 못 적었어.
뭐?
큰일 났어. 집 가고 싶어.
<laughs>
아, 좋네.
여긴 찍을 게 없군요. 그만 끊도록 하겠습니다.